자, 저랑 이제 통화한 내용이 말씀드리자면은 벨로스터를 보셨어요.
네네.
그죠? 다 합쳐서 육백오십 안쪽으로 차가 있나 했었는데, 통화하고 나서 본 게 있거든요. 흰색이었거든요, 그것도. 근데 차가 진짜 소모품을 수리를 싹 한 차량이라서 그 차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혹시 있네, 아직도. 요 차량이에요. 십일 년 등록에 십이 년식 십오만 킬로인데 지금 뭐 아래 브라운 시트부터 디씨티 팩이라고 해서 이 당시에 벨로스터 가장 좋은 등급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선루프도 다 들어가 있고 수리한 내용 이렇게 다 있는 거예요. 누유 있어서 오일 pan 수리 다 하고 헤드 가스켓부터 해서 쫙 수리, 쇼바도 갈았고 디스크도 싹 갈았고 어, 요런 거. 요게를 봤어요. 요거를 제가. 그래서 요거 괜찮겠다. 거기 보시면은 본넷 하나 휀다 하나인데 지금 보시면은 헤드 가스켓, oil pan, rear 쇼바, rear drim, 핸들 커플링, 점화 코일 플러그, 타이어 네 개 좀 싹 갈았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저는 이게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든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근데 대신 육백오십 생각하셨지만은 다 포함하셔서 칠백 정도 나와요. 예. 근데 고객님께서 부담이 없다 하시면은 저는 얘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서 좀 염두를 했었어요, 사실.
색상은 제가 그 뭐야 좀 어두운 색.
어두운 색, 그러니까 검정색, 쥐색 이런 거잖아요.
네. 네네.
요거 나오세요. 십이 년식에 지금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성능 제가 다시 봐드릴게요. 단순경은 완전 무사고인데 아쉽게도 선루프는 빠졌어요.
아, 썬루프는 저는 따로 상관, 네.
아, 상관없으세요? 그러면 선루프는 빠졌고 그래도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요. 벨로스터는 기본적으로 스마트키 다 들어갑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이게 사진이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아, 여기 나와 있구나. 하이패스 룸미러에 들어가 있고요. 휠이 지금 사제 휠로 들어가 있고, 네, 요런 게 좀 나오세요. 주행거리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요런 거 좀 어떠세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으시죠? 어두운 색 말씀하신 대로 쥐색, 검정색이라면은 지금 금액 대비 가장 저렴한 건 요게 나오시고, 그 다음에 유니크라는 등급이 나오시는데, 문제는 얘가 지금 이게 보시는 것처럼 익스트림 등급이 디씨티팩 그 바로 밑이고요.
네네.
유니크가 이제 또 밑인데, 자, 뭐가 다르냐? 내비게이션 추가하신 거고 스노도 똑같고 풀 오토 에어컨이 빠져요, 여기. 어, 네, 그래서 지금 공조기 쪽을 제가 보여드리자면 비교해서 요렇게랑 다르죠?
음,
어, 풀 오토 에어컨 사용법은 참고로 이, 여기 지금 보시면 오토라고 돼 있어요.
아, 네네.
오토 놓으면은 얘 그 차가 알아서 바람을 조절해줘요. 실내가 좀 시원하다 그러면 이제 바람 줄어들고, 덥다 그러면 바람 좀 세게 나오고, 어, 그렇게 좀 운전하기 때는 좀 편하시죠, 오로, 풀 오토가. 네, 그게 이제 좀 다르고, 그 다음에 휠이 달라져요. 근데 지금 얘는 휠을 사제로 바꿔서 그렇지만은 얘가 제가 알기로는 십칠 인치 휠인가 들어가거든요. 네, 근데 익스트림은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 그게 이제 좀 달라지고, 그리고 얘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안 들어가요.
음, 근데 제가 어차피 좀 출퇴근용으로만 탈 생각이어서 저는 요거 쥐색 모델도 괜찮아요.
네. 네. 네.
괜찮으세요? 그럼 얘는 지금 휀다 하나 단순 교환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가 십칠만 구천, 십삼만 육천이에요. 지금 두 대 금액 보시면 삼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음,
그럼 차라리 오른쪽 훨씬 낫죠.
그러면은 이게 더 괜찮아요.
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다른 것들을 보시면은 금액대가 올라가세요. 육백팔십, 칠백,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쥐색이 그나마 요게 하나 쥐색이 나오는데 풀 개조됐고 또 튜닝돼 있는 차고, 예, 또 싫으시면 또 안 되니까, 안 좋으실 수 있으니까는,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이 검정색이 가장 괜찮게 베스트로 나온다 보시면 되세요.
네, 검정색 괜찮아요.
그럼 요걸로 일단 준비해 드릴까요?
아, 네.
네.
한번 볼 수, 네네.
다 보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 보실 수 있고, 그 금액을 아무래도 좀 죄송하게도 고객님께서 좀 어떻게 보면 타이트하면 타이트한데 그게 어떻게 보면 또 적당한 금액이긴 하거든요.
네.
이전비 포함해서 육백오십이 대신 이제 무사고 기준으로 보시는 거니까는.
네.
그래서 그렇게 보셨을 때는 또 어두운 색깔로 하신다 보니까는 차가 현재로서는 이게 하나, 예, 또 나오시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성능 제대로 한번 봐드릴게요.
음, 네.
그렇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네, 사고가 아예 없으세요. 요게 제일 지금 괜찮게 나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제가 요거를 바로 준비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차가 여기 지하 삼 층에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갈아서 바로 저랑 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수, 두건을 이렇게 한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 불파지방 많은 애들이 땀을 좀 많이 흘려서 갑자기 나 지금 마스크 쓰고 있어가지고, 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일단 엔진음 열어드리고 조금 점검을 조금 해드릴게요. 이게 지금 횟수로 치면은 구 년 된 차거든요. 십, 이천십일 년 등록에 십이 년식이니까는 요게 이제 체인 커버라서 이 안에 체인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엔진이 들어가는 건데, 이 보통 이 엔진은 뒤쪽에 이제 체인 커버 가스켓이라고 해서 지금 뒤쪽에 쇳덩어리 보이시죠?
네네.
네, 저게 이제 누유가 잘 많은데 이 차는 누유가 없어요.
음,
그만큼 이제 관리는 잘했다고 보시면 되시고, 엔진 쪽으로는. 그다음에 이렇게 지금 위에서 봐도 특이한 사항은 전혀 없어요. 뭐 기름이 샌다라든지 뭐 그런 거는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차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정확한 건 하체를 떠봐야지만 더 정확한 건데 지금 이렇게 봐서도 뭐 문제될 거는 전혀 없으시고요. 그다음에 실내도 한번 보세요, 고객님. 실내는 지금 딱 사용감은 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칠 년 된 차다 보니까는 약간 사용감은 확실히 있는 차고요. 엔진 쪽에서는 특이한 소리는 없습니다. 네, 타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핸들 쪽에 요런 이제 사용감은 좀 있어요. 네, 그런 건 좀 사용감 있고, 안에 뭐 다른 거는 뭐 지금 창문도 이렇게 다 잘 내려가고요. 네, 알피엠도 뭐 고 알피엠도 아니고, 네, 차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실내가 조금, 예, 사용감이 조금 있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인데 그 외에는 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다음에 중고차는 뭐든지 더구나 이렇게 좀 연식 한 칠 년 이상 된 차들, 뭐 오 년 이상 된 차들은 안에 버튼을 다 눌러보셔야 돼요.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어차피 전구류야 에이치아이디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구 안 나온 것들은 제가 그냥 갈아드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안에 이런 기능, 뭐 에어컨이라든지 아까 제가 지금 창문 다 내렸잖아요. 그런 거라든지, 라디오는 지하에 있기 때문에 뭐 주파수는 잘 안 되겠지만은, 음, 그런 거라든지. 그 블루투스는 됩니다.
지금 여기 이게 내비
그렇죠. 네, 그게 정품 내비게이션이에요.
에어컨 한번 틀어보시겠어요? 최대한 온도 내, 낮춘 다음에 그다음에 에어컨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잘 나오네요, 에어컨은. 어, 블랙박스 선은 빼져 있습니다.
네네.
참고로. 네. 사이드 미러가 여기 있다. 이런 것도 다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게 안 접히고 안 열릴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다 확인해 보셔야 되고. 어, 사이드 미러도 안쪽에 유리도 다 되죠? 네, 여기도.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게. 일 차적인 게 그거고. 또 한번 보시다가 외관도 한번 보시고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아예 이거는 사고 안 난.
네, 아까 그 성능지 보신 것처럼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인데 지금 성능지에 이제 교환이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딱 봐도 점검을 해본 결과 지금 본넷 조면 볼트가 이렇게 풀리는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교환이 안 나와 있잖아요. 그 말은 즉슨 뭐냐면은 이 본넷을 띄었다 붙였다는 뜻이거든요. 어, 지금 볼트는 그대로고 이 안에 이제 실링도 그대로고 배출가스 스티커 요것도 그대로예요. 참고로 이제 교환 부위를 확인할 때는 볼트 풀리는 것도 제일 중요하지만은 볼트가 풀려 있는데 이 배출가스 스티커가 있다. 그러면 교체가 아닌 다른 거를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으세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본넷을 띄었다 붙였다 한 그런 게 같아요.
그냥 떼었다만 붙인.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은 왜 띄었다 붙였냐? 앞에 약간 뭐 접촉사고가 있어서 범퍼를 갈면서 본넷이 뭐 약간 틀어졌다라든지 일부분이 찍혀서 판금을 해서 다시 얹었다라든지 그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아,
대신 중고차에서는 교환이 아니니까는 탈부착 이력은 있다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타이어 트레이드는 솔직히 좀 앞에는 달았어요. 뒤에는 조금 남았는데 그래도 전 차주분이 좀 차를 신경 썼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얘가 한국 타이어의 벤투스 브이투 컨셉 투거든요. 그러니까 좀 타이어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은 좀 좋은 등급에 속해 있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앞뒤가 이제 뭐 브랜드가 다른 것도 아니고 앞뒤 다 똑같은 모델에 똑같은 등급 타이어라서 이 전 차주분은 뭐 두 짝 두 짝 바꾼 게 아니라 한 대분을 전체로 다 갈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봤을 때 상태도 좋고 괜찮은데.
음, 괜찮아져요. 그러니까 금액이 일단은 좀 저렴하잖아요, 많이. 예, 그런 게 좀 메리트가 있고.
검정이라서 좀 저렴한 것도 있나요?
그런 것도 있고요. 사실 지금 벨로스터가 금액이 좀 많이 싸졌어요, 확실하게. 어떻게 보면 잘 안 찾는 모델이긴 하거든요, 벨로스터가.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검정색이라서 싼 거는 솔직히 그렇게 반영은 많이 안 돼요. 예, 그냥 이제 이런 말씀 드려도 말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싸게 나온 건 맞아요.
점검도 이따가 만약에 출고하게 되면
어, 네, 무조건 출고하시게 되면 저는 엔진오일 교체해드리고요. 그러면서 하체 점검까지 싹 해드립니다. 거기서 만약에 소모품적으로 뭐 이제 수리할 부분이 있다 그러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해드리고, 그게 금액이 조금 나간다 그러면 고객님이 저랑 조율해서 예, 이렇게 진행을 해드린 경우입니다.
운전석도 한 번만.
어, 네. 편하게 한번 다 해보세요. 해보실 수 있는 거 다 해보셔야 돼요.
성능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네.
제가 계약서 작성 도와드릴게요. 보험은 혹시 오늘 아시는데 뭐 있으신가요?
아니, 오늘 같이 하려고 해가지고 따로 알아보지는 않았거든요.
네.
오늘, 네, 아직 결정할지 안 할지 몰라서.
아, 그러세요? 음, 보통은 솔직히 저희가 보험사도 있어요, 저희 쪽으로. 근데 저희 쪽은 보험사가 설계사가 껴져 있어가지고 좀 비싸요. 그래서 이제 출고보험 일주일치 책임보험이거든요.
음, 네.
가입하시고 자택으로 가셔서 다이렉트 보험을 좀 알아보세요.
음, 네네.
그게 훨씬 저렴하세요. 네. 중고차 혹시 처음 구매하시나요?
네.
아, 네. 그러면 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같이 와서 보실게요, 이쪽으로. 자, 보시면은 여기가 엔진 쪽이고 여기가 미션 쪽이에요. 근데 유난히 여기가 지금 깨끗하죠, 이쪽이 다. 이 차는 참고로 아까 제가 설명 못 드렸던 게, 벨로스터는 이제 일 점 육 지디아이 엔진은 그 당 지금 아반떼 엠디 그게 다 지금 리콜 대상 차량이에요. 근데 여기가 지금 깨끗한 거면 이거 엔진 리콜 받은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결함이 수리가 다 된 차니까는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이 부분만 지금 깨끗한 거예요. 네, 그래서 엔진 소리도 조용했던 게 그런 거고. 그럼 당연히 누유가 있을 순 없죠. 네, 다 했으니까는. 미션 쪽을 보시면 일단 미션 쪽에도 누유가 되는 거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 뭐 등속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활대 이런 거 지금 뭐 소리 나는 거 아예 없고, 그러니까 하체에 지금 잡소리 나는 게 없어요. 여기도 여기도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에어컨 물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당연히 떨어지는 거고, 뒤쪽 보시면은 자, 벨로스터는 참고로 머플러가 이제 여기 듀얼로 된 것처럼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다른 뭐 특이사항도 없어요. 뒤쪽에도 지금 요쪽에도 쇼바가 터진 상황도 없고 전혀. 네, 여기도 지금 쇼바 터진 것도 없고, 하체는 이 정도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쉬운 거는 언더코팅이 지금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나중에 고객 선택사항인데 아, 좀 언더코팅 해야 되겠다 그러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참고로 언더코팅은 부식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또 궁금하신 거 뭐 있으실까요?
어, 브레이크 패드.
패드요. 뒤쪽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으셨고요. 앞에는 삼십 퍼센트 남으셨을까? 앞에는 거의 다 됐어요 지금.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지금 제가 갈아드릴게요. 차라리 그게 더 나으실 거예요. 예, 요거는 갈아드리고 엔진오일을 교체해드리고, 근데 엔진오일은 제가 조금 상태를 볼게요. 왜냐면 이게 엔진 수리한 지 얼마 안 됐으면 굳이 안 갈으셔도 되거든요. 예, 잠깐 내려서 이건 좀 볼게요. 갈아야 되겠네. 그냥 갈게요. 엔진오일 교체할게요.
아, 왜? <laughs> 지금 시간이 일단 죄송합니다. 지금 다섯 시인데 어, 제가 아직 밥을 못 먹었어요. 오전에 손님 오시고 지금 이제 벨로스터 마무리 짓고 있는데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laughs> 너무 배고파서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닭. 아, 왜? 왜 자꾸 따라다녀? 급해서 먹었잖아.
그만 좀 찍어.
아, 왜 자꾸 따라다녀? 뭐, 급하고. 뭐, 고, 고, 고.
아, 네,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자, 일단 지금까지 출고 다 마쳤고요. 어, 참고로 우리 고객님께서는 시흥에서 오셨고 저한테 일전에 전화로 이제 그 벨로스터 어, 이전비 다 합쳐서 육백오십만 원 안쪽으로 좀 찾아볼 수 있나 그래서 제가 차는 있다고 보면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고객님께서 좀 어두운 색상을 좀 선호하셨고 또 썬루프가 없는 걸로 어, 선호하셨는데 마침 딱 검정색에 사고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썬루프 없는 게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님께서 진행했는데 어, 잠시 잠깐 이 스펙 말씀드리자면은 이천십일 년 등록에 십이 년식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쉽게도 본넷 탈부착 이력은 있습니다. 금액은 오백팔십만 원에 차값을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어, 일단 저희 양곰카 혹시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좀 간단하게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중고차 알아보다가 유튜브로 검색했는데 양곰카 티비 보면서 좀 되게 다른 분들한테 말씀도 친절하게 잘 해주시고 그 모르는 분들한테도 설명도 잘 해주시고 조금 약간 자기 차처럼 생각하고 해주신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
네. 네네. 네네네. 네. 아, 네네. 아,
전화 드렸는데 또 친절하게 대답도 해주시고 그래서
아, 혹시 다른 업체도 좀 알아보셨을 텐데 유선 상담으로 했었을 때 뭐 다른 업체랑 저희랑 좀 어떤 게 뭐 달랐는지.
네. 어, 다른 데는 제가 가격 말했을 때나 이럴 때는 그냥 일단 와보시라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벨로스터 본다고 했는데 뭐 다른 모델은 보는 거 없냐고 계속 물어보시고 그런 식으로.
아, 네. 네네네. 아, 아, 그러니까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좀 그 다른 모델로 유도를 하는 거죠.
<laughs> 네. 네네네.
네, 자기가 원하지 않는 차량을 구매하게 유도를 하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고객님이 시세를 모르니까 또 이게 비싼 걸 수도 있고 또 비싸게 또 어, 구매하신 걸 수도 있고, 어, 아, 뭐 벨로스터 말고 뭐 다른 차 뭐 예를 들어 뭐 포르테 쿠페는 안 보냐, 뭐, 뭐 제네시스 쿠페는 안 보냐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차를 유도를 해서 어, 이렇게 좀 판매하는 딜러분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고객님들께서 저한테 전화 주신 차 있으면은 일단은 저도 그 차량들 안에서만 찾아드리고 없으면은 정말 안 됐을 시에 다른 차를 말씀을 드려요. 그게 맞는 거지 처음부터 다짜고짜 아, 이 차는 뭐 저저저거 해서 뭐 다른 차를 하셔라 뭐 이거 이거는 저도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우리 시흥에서 오신 고객님한테 진심으로 제가 더 감사드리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선에서 브레이크 패드랑 엔진 오일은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질 건데 저희 요즘 저희 거래 후기 요즘 보셨나요?
네.
마지막 중고차, 에, 중고차 양곰카 시그니처 보셨죠? 저희?
어, 그건 못 봤어요.
아, 못 보셨어요? 아, 하. 쑥스러우실 순 있어요.
네.
네, 쑥스러우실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저는 어차피 좀 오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냥 고객님께서 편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뭐냐, 제가 중고차는 하면은 고객님께서 그냥 양곰카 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
편하게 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은 미리 놀라지 마실게 저는 조금 오버스럽게 합니다.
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 할게요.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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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중고차는!
양곰카.
오케이! <laughs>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초록창에 양곰카를 검색하시면 영상에 나온 차량들 외에도 더욱 많은 매물을 볼 수 있으니 홈페이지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